오늘 말씀의 중요한 내용은 이제 마지막 읽은 49절입니다. 거기 보면 흙에 속한 자의 형상, 모양이죠. 또 뭐가 있죠? 하늘에 속한 이의 모습, 형상을 입으리라 그랬어요. 이게 뭘까요? 부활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계속해서 이 둘을 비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45절을 보시면 첫 사람이 누구죠? 아담입니다. 여러분 아담 그러면 아담이라는 말은 사실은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흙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첫 사람 아담은 뭐죠? 생명이 됐다는 내용이에요. 생명. 그러면은 둘째 아담은 누구세요? 예수님이 다시 인간의 몸으로 오신 것입니다. 이 둘째 아담이라는 의미가 중요한 거예요. 사실은. 우리는 아담의 후손이잖아요. 마태복음에 또 복음서에 보면은 족보가 나오죠. 쭉 연결이 이제 이렇게 돼서 나옵니다. 근데 이런 마태복음 보면은 아담부터 나올까요? 아브라함부터 나올까요? 왜 그럴 것 같아요? 사실은 이제 다른 누가복음입니까? 거기에는 이제 아담부터 나오거든요. 그래서 마태가 유대인들에게 지금 복음을 전할 때 그 시작을 아브라함의 자손부터 나와버려요. 그럼 이게 이제 목적이 뭐죠? 그리스도에게 연결된단 말이에요. 그리고 오늘 읽은 이 45절은 원래 시작은 창세기부터 나오는 거예요. 그럼 왜 이 이야기를 할까요? 예수님 때문에 지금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구분을 하기 위한 것이죠. 그래서 첫사람 아담은 생명이 됐다. 이게 여러분 창세기 어디 나오죠? 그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할 때 흙으로 빚으시고 코에다가 생기를 넣었어요. 뭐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제 영혼이라 그러죠. 넣으니까 어떻게 해요? 흙이 움직였어요. 뭘 가진? 생명을 가지고 영을 가진 사람이 됐다는 거죠. 그럼 흙만 있으면 어떻게 돼요? 그냥 흙이에요. 모양만 그냥 이렇게. 우리가 동상이 있잖아요. 왜 우리가 동상을 만들지 말아야 돼요? 거기는 생명이 없어요. 근데 생명 있는 우리가 거기 절한다는 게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도와달라고. 우리가 창세기를 모르니까 이제 그런 일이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오래전에도 설교할 때 네팔에 지진이 일어나가지고 신상이 무너져 버렸어요. 큰 신당을 지었는데 오늘 말하면 어마어마하게 크게 이제 절을 지어놓고 거기다 불상을 넣었는데 그게 쓰러져 버리다 보니까 불상이 깨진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 그 네팔에 사람들이 그 우상을 섬기는 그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그 신문에 났더라고요. 이제 우리가 도울 때다. 이게 우상이에요. 우리보다 못한데 그걸 섬긴단 말이에요, 우상이. 이게 여러분 얼마나 잘못됐어요. 왜 그럴 것 같아요? 하나님을 안 믿으니까. 그 사람 그게 옳은 거예요. 도와주는 걸로 생각하는 거예요. 우리 이제 성경대학을 하는데요. 지금 아담에 대한 이야기를 하기 위해 제가 하는 거예요. 흙으로 빚은 우리 인간에 대한 거예요. 성경대학 하는데 재미있는 이야기를 했어요. 요새 아파트가 잘 안 팔린답니다. 계속 다운이 되니까. 그건 잘 아시잖아요. 그런데 맘카페라는 게 있대요. 혹시 젊은 분들은 아마 아십니까? 거기를 들어가 봤더니 아파트 그 전세가 잘 나가고 빠지고 하는 이제 그 글이 올라왔더래요. 어떻게 하면은 아파트 전세가 쉽게 빠지고 이사 가야 되잖아요. 돈 받아가지고. 그게 잘 안 된다는 거죠. 계속 다운이 되니까 안 들어온다는 거예요. 기다린다고. 어떻게 하라고 나왔을까요? 여러분 아십니까 혹시? 여러분 모르시네요. 자기도 너무 놀랬대요. 큰 가위 있잖아요. 그걸 갖다가 아파트 문에 걸어놓으면 된대요. 근데 또 문제가 뭐냐? 해보는 거예요, 사람들이 그걸. 그랬더니 그 중에 또 걸리는 사람이 있을 거잖아요. 한두 사람이라. 아, 내가 걸어놨더니 오늘 나갔대. 여러분 왜 그런 현상이 일어날까요? 여러분들이 지금 들을 때는 우습지만 우상을 숭배하는 사람들은 그렇게라도 해가지고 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잘 모르고 교회를 다녀도 성경을 잘 모르면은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는 거예요. 뒤에 나오면은 그게 뭐냐? 육에 속한 사람이라고 나오는 거예요. 그거밖에 모르는 거예요. 사실 이제 오늘 이 내용도 여러분들 진짜 묵상하고 묵상하고, 물론 여기만 묵상해서 되는 건 아니죠. 창세기부터 우리가 말씀을 잘 알게 되면 오늘 이 내용이 정말 우리에게 다가오는데 대개 우리는 그 부분만 아니까 이게 사실은 연결하기는 굉장히 어려워요. 제가 어제도 이야기했죠. 부활의 신비에 대해서. 그냥 이게 글자로만 되어 있는데 이것이 우리에게 정말 마음에 다가오기까지는 여러분 이게 사실 쉽지 않은 부분이에요. 이거 왜 그런 줄 아세요? 흙에 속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땅에 속해 있기 때문에. 그게 무슨 말이냐? 그냥 우리 몸이 흙으로 지어졌다는 걸 이야기하려고 한 것이 아니라 땅의 것만 바라보고 사니까 이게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쉽지 않습니다. 그럼 오늘날 제가 땅의 것만 생각하고 목회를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 설명하기 어려워요, 사실은. 그냥 말만 그냥 전하고 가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쉽지 않은 이야기입니다. 오늘 어제 것도 우리가 부활에 대한 것도 쉽지 않은 거예요. 여러분들이 정말 거듭나도 어려운 부분이에요. 사실은 말씀을 특히 부활에 대해서 이야기한다는 건 여러분 쉽지 않은 이야기예요. 이게 사실은. 정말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고 주님께 나아가서 성령의 인도함을 받고 그래도 우리는 한계가 있어요. 오늘 이 내용이 정말 어제 내용이 제가 부활의 핵심이라고 이야기했죠. 그래서 그걸 설명하고 이제 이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두 부류가 있다는 걸 지금 바울이 이야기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육신의 이런 삶이 있지만 제가 마지막 부분 이야기했죠. 우리는 아직 부활 안 했잖아요. 우리에게 소망을 주는 거예요. 이벌이라고. 이 소망을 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실제로 제가 지난주 설교, 저는 이제 설교를 하고 나면은 제 설교를 다 제가 모니터링 합니다. 제가 다 다시 듣습니다. 그럼 참 실수한 것도 많고 이런 걸 이제 늘 이제 느끼죠. 그럼 이제 제가 설교를 하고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바울이 이제 말씀을 고린도 교회에 전했잖아요. 과연 이걸 이해했을까라는 거예요. 지난주 설교가 뭐죠? 기억나십니까? 내용은 아시겠죠? 생명의 길로 가라는 거잖아요. 근데 그 생명의 길을 사람들이 많이 가요? 띄엄띄엄 가요? 띄엄띄엄 가는 거예요. 이건 왜 그럴 것 같아요? 우리 인간이 흙에서 온 거예요. 흙에서. 육체를 갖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몸만 생각하려고 그러지 그 안에 있는 영혼에 대한 관심이 부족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부활에 대한 것도 어떻게 보면 관심이 죽으면 끝난다고 보는 거죠. 우리가 지금 부활에 대한 또 부활절 다가오고 있잖아요. 제 설교가 지금 예수님의 산상설교지만 결국은 갈수록 지금 고난의 주간 부활과 연결되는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관심이 없어요, 사람들이. 오늘에 눈에 보이는 거잖아요. 그 육체, 몸의 형상이잖아요. 보이는 거예요, 이게. 그러면 가는 거예요. 신령한 몸도 있고 영원한 것도 있는데 여러분 솔직히 새벽기도 나오지만 우리 지난주 설교도 우리가 기도가 예배가 하나님 만나는 거라 그랬잖아요. 정말 하나님께 향한 거냐 아니면은 땅의 것을 구하기 위해서 오느냐. 이걸 한번 잘 우리가 돌아봐야 돼요.
저는 목회하면 할수록 어제도 어느 목사님 오셔서 저하고 이야기를 좀 나누었어요. 여러분, 교회가 부흥을 위해서 있습니까? 교회 성장을 위해서 교회를 하나님이 세우셨을까요? 오늘 이제 부활의 말씀이니까 우리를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살도록 하시는 거잖아요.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받아 가지고 좁은 길로 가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시고 그걸 위해서 교회가 있고 목사가 있는 거잖아요. 여러분들 복 받으라고 있는 게 아니잖아요. 제가 이제 좀 있으면 신령한 복에 대해 설교할 거예요. 에베소서 1장에 대한 거를. 또 조금 있으면 계시록에 대한 복을 또 제가 이야기할 거예요. 지금 이제 팔복에 대한 말씀이 시작됐잖아요. 성경이 말하는 복이 뭐냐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육체를 가지고 태어났기 때문에 너무 육체 쪽에 빠져 있는 거예요. 그것만 보이니까 영적인 게 보이지가 않는 거예요. 볼 수가 없죠. 그래서 거듭나라고 이야기하잖아요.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되는 거예요. 이건 제가 결론 가서 이야기를 여러분들이 드릴 것입니다. 어제 이런 말씀을 연결해서 보면은 이게 이제 44절이 중요했단 말이에요. 제가 어제 강조했죠. 육의 몸을 심고, 이거는 우리 육체를 가지고 살고 있잖아요, 지금. 근데 뭐도 있어요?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사는 게 부활이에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오해할까 봐 육체적인 것하고 신령한 것을 사람들은 자꾸 구별하려고 해요. 그게 이원론이라 그래요. 그래서 신학에도 두 가지가 있습니다. 영지주의는 영적인 것만 진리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께서 몸을 만드는데 그럼 하나님이 잘못하신 겁니까? 아닙니다. 이원론이 아니에요. 그래서 44절을 이해해야 돼. 육의 몸으로 심고, 제가 씨를 심었다 그랬잖아요. 근데 제가 여러분들 그 실험해 보셨습니까? 딸기 먹으면서. 저는 이제 실험은 안 했지만 딸기 먹으면서 그거 생각했어요. 어제 딸기 제가 먹으면서 씨하고 딸기를 비교해 봤어요. 뭐든지 여러분 그렇게 비교해 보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육체가 여러분 중요합니다. 씨가 없이 어떻게 여러분 열매 맺을 수 있어요? 그래서 육체를 심는다는 말은 뭐냐? 우리가 이 땅에서 육체를 가지고 하나님께서 영혼을 넣어서 첫째 아담이 생영이 됐잖아요. 영을 가지고 있는 존재가 됐단 말이에요. 이게 여러분 중요한 거예요, 몸도. 근데 문제는 뭐예요? 몸만 생각하고 보이는 것만 따라 사니까 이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등 돌려버리고 하나님 눈에 보이지 않은 분인데 영적인 관계가 이게 무너져 버리는 거예요. 우선 먹고 그냥 즐기면 좋은 거야, 그냥 그렇게. 여러분 그거 나쁜 게 아닙니다. 먹으라고 또 하나님 주신 거니까. 근데 그것만 빠지니까 그 다음에 부활이 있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가 있는데 그에 대한 관심 없고 그러다 보니까 뭐예요? 마귀에게 속는 거죠. 잘 먹고 잘 사는데. 제가 여기 잠시 이제 이걸 제가 일찍 일어나서 이 말씀을 묵상했단 말이에요. 준비하면서 앉아서 제가 잠시 기도하는데요. 아, 우리가 이 육체적인 지금 이 땅의 삶과 하나님 나라가 연결되어 있는데 그러니까 오늘 내가 사는 게 소중한데 우리가 그걸 인식하고 사는 게 아니고 땅의 것이 좋으니까 이쪽에 빠져 사는 거예요. 그래서 참 우리 성도들이 이 말씀을 정말 잘 깨달아서 우리 몸도 소중한 것은 뭐예요? 영원한 하나님 나라가 있기 때문에, 또 하나님이 이 땅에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하고자 하시는 것이 있기 때문에 그걸 위해 살아야 되는데 몸만 몸만 생각하고 산단 말이에요. 여러분 이걸 좀 깨어났으면 좋겠어요. 이게 하나란 말이에요, 사실은. 그래서 되었다 함과 같이 마지막 아담은 누구예요? 예수님이에요. 살려준 영 된 거예요. 이게 다르잖아요. 아담은 뭐예요? 하나님께서 거기에 생기를 불어넣어서 살아있는 존재가 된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인간의 몸으로 오셨지만 성령으로 오셨죠. 육신의 이끌어 오셨지만 예수님은 사람들을 살려내는 영이 되셨다는 거예요. 차원이 다른 거예요. 이걸 또 우리가 좀 더 오늘 좀 넓게 생각해서 우리가 그 예수님을 믿게 됐어요. 예수님 안에 살아가요. 그럼 우리가 그냥 밥 먹고 사는 게 목적이 아니잖아요. 살아있는 게 목적이 아니잖아요. 건강한 게 목적이 아니잖아요. 잘 먹고 잘 사는 게 목적이 아니잖아요. 우리가 그 예수님을 모시고 살아갔다면 우리의 삶도 어떻게 돼야 돼요? 살려내는 영이 돼야죠. 그게 우리의 이 땅에 살아가야 될 우리의 사명이란 말이에요. 이 악한 세상에. 그럼 이제 우리가 알잖아요. 지금 내가 뭘 위해 사느냐. 어제는 주일날은 제가 목적지 그랬지만 그건 실제로 우리의 삶의 목적도 같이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우리가 정말 뭘 위해 살고 있냐 말이에요. 살려주는 영이 되기 위해 살고 있냐 말이에요, 사실. 근데 많은 사람이 어때요? 교회 다니면서도 죽이는 사람이 있잖아. 교회를 막 제가 이제 재직회 때 그랬잖아요. 교회에 그치는 자가 되지 말아라. 바꿔 말하면 살리는 사람이 되라는 거란 말이에요. 내 인생이 정말 살리는 사람이야. 오늘 교회가 살리는 교회가 되고 가고 있냐 말이에요. 이게 정상이란 말이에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거듭났다면, 살아났다면 예수님과 동일하게 뭐예요? 예수님 본받는 거잖아요. 우리도 살려내는 영이고 살려내는 교회가 돼야죠. 제 후배가, 똑똑한 후배가 있어요. 1년에 한 번, 2년에 한 번씩 꼭 전화해요. 나는 자주 이렇게 뭐 보내줍니다. 너무 똑똑해요. 볼 때마다 내가 새벽마다 뭐 기도는 하는데 너무 아까워요. 60이 넘어버린 거예요. 신학교 갔는데 완전히 그냥 쉽게 말하면 박사가 돼버린 거예요. 머리가 똑똑합니다. 공부하는 머리가. 근데 농사 짓고 있어요. 제가 지난번에 이야기했을 거예요. 오래전에. 뜬금없이 전화가 왔어요. 쉽게 말하면 형 생각나서 전화했다는 거예요. 제가 첫 마디 뭐라 그러는 줄 아세요? 지난번에 여러분 한번 이야기했을 거예요. 너 진짜 개척까지 했었어요. 아주 잘했습니다. 근데 지 말로는 때려치웠대. 그럼 이제 그 뭐 후배니까 어릴 때부터 지금 뭐 거의 오랜 이제 기간에 있으니까 너 예수 믿어?
두 번째 물어봤어요. 아, 형, 나 하나님 믿는데. 근데 예수님 믿냐고. 그러니까 자기 이제 이야기를, 너 자꾸 돌리지 말고 예수 믿냐고. 너 오늘 죽으면 천국 갈 수 있어? 저는 항상 결론이 그겁니다. 예수 믿으면 천국 가잖아요. 너 천국 갈 수 있어. 왜 형 자꾸 그렇게. 그래서 다 교회 나가기 싫대. 너 예수 믿냐고. 너 머리 가지고 사는 게 아니야. 너 성경 말씀을 진리로 믿냐고. 뭐 굉장해요. 뭐. 그래서 뭐 연대 교수가 자기 오면은 교수 시켜주겠다 할 정도로 진짜 똑똑했어요. 근데 참 너 아깝다. 근데 네가 예수님을 못 만났으니까 너 농사나 자기 농사 짓는 게 좋대. 교회 그러면 자기는 그냥 신물이 난대. 그래서 아니 교회가 다 그런 교회가 있는 게 아니야. 좋은 교회 많아. 제가 이제 전에 갔을 때도 한 달에 한 번씩이라도 지리산 쪽에 살아요. 한 달에 한 번이라도 와라. 너 예수 만나야 돼. 너 결국 죽어. 너 80, 90대가 쓰러져 봐 너. 그래서 제가 자주 쓰는 이야기예요. 너도 요양원 가가지고 요구르트 빨대로 빨 때가 있을 거야. 너 그때 후회해. 너 구원받았어? 말 안 해요. 둘려. 그 기독교가 뭐 그게 아니고 막 또 학설이 나와. 착 나와. 여러분 우리가 진짜 성경을 믿지 못하면요, 그냥 세상것 바라보고 교회 나오는 것도 그렇게 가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결론이 뭐죠? 그렇게 살다 가는 거예요. 여러분 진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 그러고 예수님을 위해 산다 그러고 예수님 본받는다 그러는데 여러분 본받는 게 뭐예요? 살리는 인생을 사는 거예요. 그러잖아요 여러분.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시는데 예수님이 나도 살렸지만 그 예수님 오신 우리도 살리는 영이 돼야죠. 그게 어디까지 간다는 거예요? 부활이에요. 영원히 사는 거예요. 이게 복음이에요 여러분. 우리 예수 믿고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다 간다? 그럼 죽으면 어떻게 되는데요? 이게 너무 헛되잖아요. 그래서 바울이 계속 고린도 교회 싸우는 교회를 향해 뭐라 그래요? 부활을 믿지 않으면 너희들 믿음 다 헛된 것이고 너희들 진짜 불쌍하고 너희들은 거짓말하는 쟁이로 되고 끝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한번 오늘도 이 말씀 늘 우리가 설교 듣지만 여러분 나를 봐야 되잖아요. 그런데 순서가 나와요. 26절에 보니까 먼저는 신령한 사람이 아니고 육의 사람이잖아요. 우리가 이제 아담이 그 흙으로 지어져서 영이 들어가 가지고 그때부터 됐는데 그 다음은 뭐라는 거예요? 신령한 사람 몸이 있다는 거예요. 이게 부활까지 하나님께서 이미 창조전에 계획이 돼 있는 거예요. 이런 부분들.
먼저는 이제 육이죠. 그래서 47절도 봐요. 같은 내용입니다. 오늘은. 첫사람 아담은 땅에서 났잖아요. 흙으로 만들었단 말이에요. 이 흙에 속한 자죠. 우리 육신을 가리킵니다. 근데 둘째 사람 예수님은 어떤 분이에요? 하늘에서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분이잖아요. 제가 이제 천국에 대한 이야기할 때 이 말씀했죠. 간증을 들어가지고 천국을 믿는다면 그건 가짜예요, 사실. 예수님이 여러분 하늘에서 천국에서 오셔서 우리에게 뭐예요? 천국 복음을 전해주셨는데 그건 안 믿고 그거는 못 믿고 누가 간증해가지고 뭐 그렇게 보고 들었다고 하니까 믿는 거예요, 그게. 도대체 여러분 이런 신앙이 어떻게 돼? 그러니까 이단에 빠지는 거예요. 누가 하면은 내가 예수다, 재림 이런 거 말이 됩니까? 자기가 하나님이다. 그 정신 나간 사람들이잖아요. 병자잖아요. 근데 그거 믿고 따라요. 거기다 인생을 다 걸어. 여러분 이유가 뭔 줄 아세요? 그 사람들이 원리가 다 있어요. 영적인 원리가. 그게 여러분 이해를 하면은 마귀가 예수님 시험한 거 보면은 지금도 똑같아요. 내 좋을 대로. 여러분 아담 하와에게 어떻게 속여요? 네가 하나님처럼 된다는 거잖아요. 우리가 하나님 피조물로 하나님 위해서 살아야 된다고 해야 맞는데 네가 하나님처럼 된다는 사람들은 속는 거예요. 더 쉽게 말하면 뭐냐? 번영신학이에요. 복받는 신앙이에요. 네 잘 먹고 잘 산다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마귀가 뭘 해요? 우리를 영원히 죽이고 멸망시키는 거예요. 부활이 이룰 수 있어요? 이게 다 영적 원리예요, 여러분. 성경을 바로 알면은. 근데 우리는 그걸 못 깨닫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한국 교회는요, 갈수록 무너집니다. 이 복음에 서지 않으면. 왜 그런 줄 아세요? 하나님이 떠나십니다. 떠나면 끝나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의 역사가 중단되면 끝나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제가 목회자로서 제가 이제 이렇게 목회자 전화하는 가운데 꼭 제가 하는 말이 있어요. 목회자는 진정성이 있어야 된다. 듣기 좋으라고 하는 게 아니라 진실을 말해야 된다. 더 말하면 진리를 말해야 된다. 그 진리가 뭐예요? 예수님 말씀이고 성경 아닙니까? 이걸 전해야죠. 왜 거기다가 읽어놓고 세상적인 말을 하냐 말이에요. 근데 사람들은 그리 모여요. 넓은 길이니까. 여러분 얼마나 힘들고 어려울 때 많아요. 해결받기 왜 가잖아요. 문제 해결, 문제 해결. 다 나쁘진 않아요, 여러분. 제가. 근데 그게 목적이 아니잖아요, 기독교는. 아멘. 하늘에서 나셨어요. 그래서 여러분 신학을 보면 두 가지가 나옵니다. 첫 번째는 신성의 강조를 두는 거예요. 그게 영지주의라고 보면 돼요. 영적인 것만 옳고 육체적인 거는 뭐예요? 금욕해야 돼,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까 제가 이야기했습니다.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 육체를 만들었잖아요. 얼마나 신비해요.
근데 우리가 육체를 하나님 만든 것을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 드리라고 했는데 우리는 먹는 거에 빠져 사는 거예요. 그게 마귀 유혹이잖아요. 예수님께도 돌뚝덩이 되라는 거 똑같아요, 여러분. 지금도 마찬가지. 근데 사람들은 지금 막 그 경제 성장이 되면 위험한 게 뭐냐? 더 가지려고 하는 거예요. 더 누리려고 하는 거예요. 아, 주신 거 감사하고 주를 위해 살아야 되는데 찬양하고 영광 돌리고. 그러니까 오늘 어떻게 돼요? 예배도 돈 버는 것이면 필요 없어요. 또 그걸 부추겨요. 그걸 부자 되면 복 받았다고. 그러니까 여러분 기독교 신앙이 무너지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 전수가 되겠습니까? 애들한테도. 근데 후배가 그 또 아들이 똑똑해요. 중학교 딱 들어가더니 공부 안 하겠다고 놀겠다고. 그럼 놀아라 너. 그랬대 자기가. 어제 이야기예요. 고등학교 안 간대 또. 그럼 뭐지 놀아라. 인생은 뭐 그렇지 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들이. 근데 얼마나 이놈이 똑똑한지요. 아빠 나 카이스트 간다 그러더래요. 갑자기. 네 공부도 안 해놓고 아이 갈 수 있어요. 합격한 거예요. 의대도 합격한 거예요. 그래서 형 둘 중에 뭘 선택하라 하라고 했더니 자기는 이공계 가면은 카이스트 친구 선배들에게 물어봤더니 가지 말라 그러더래. 10명 중에 9명 가지 말라 그런다는 거예요. 선배들이. 다 어디 가라고. 그 어디 갔어요? 뛰어난. 그래서 내가 그래서 야, 그 애는 예수 믿어 안 믿어? 형 그런데 대학 이제 이번에 들어가서 입학을 가는데 아빠 나 성경 한번 읽어볼까 그러더래요. 안 가르친 거지 아버지가. 신학대학까지 나오고 목회까지 다 했는데. 그리고 그럼 너 마누라는 그랬더니 원불교 다닌대. 그게 진짜라고. 엉망인 거예요. 엉망인 거예요. 엉망. 너 정신 차려. 이게 참 여러분 답답하잖아요. 하나님을 안 믿는 거죠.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안 믿는 거죠. 그것도 문제고 또 육체적인 것을 다 부정하는 것도 문제고 또 케노시스 시즘이라는 게 또 있어요. 이거는 또 예수님의 인성만 강조하는 거예요. 그 비움 이런 뜻이거든요. 제가 이제 설교도 한번 할 거예요. 십자가 그 사건 빌립보 2장 나오는 거. 완전한 인간을 또 강조하는 거예요. 그러면 선생님에다가 막 이런 걸로 또. 이게 두 개가 하나인데. 지금 그래서 강조하는 게 그거예요. 거기서 나서 나셨느니라 연결됩니다. 다. 또 48절도 흙에 속한 자들은 저 흙에 속한 자 같고 무릇 하늘에 속한 자는 저 하늘에 속한 자와 같으니 우리가 흙에 속한 자의 형상을 입은 것 같이. 이게 정상이에요. 그런데 뭐예요? 우리에게는 또한 하늘에 속한 형상을 입은다는 거예요. 연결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쉽게 말하면은 주어진 이 삶이 우리는 그 육체의 형상이 보이는 삶을 살잖아요. 지금 우리가 예수 믿고 그리스도 안에 살고 있지만 여러분 이 삶이 소중한 거란 말이에요.
앞에 제가 이야기했잖아요. 우리는 살리는 영이에요. 예수님 내 안에 살리는 영으로 성령이 오시고 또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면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그 권능으로 땅끝까지 주의 복음 증거, 예수님 증거하고 살리는 거잖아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공부 열심히 한다. 왜 하냐? 믿음이 없는 사람은 내 돈 벌고 잘 먹고 잘 살겠다는 거지만 믿음 있는 사람은 어떻게 해요? 내 많은 영혼 살려내야 되겠다는 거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겠다고 공부하는 거예요. 얼마나 좋아요. 여러분 사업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럼 왜 해요? 목적이. 우리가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그리스도를 전하고 영혼을 살리고 그들도 부활에 이르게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 지금 하는 일들이 다 소중하단 말이에요. 그런 면에서. 이게 연결되는 거예요. 이 땅에. 제가 이야기하는 천국은 경험되어지지만 완전하진 않지만 우리는 그 천국을 나중에 서서히 나중에는 뭐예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보게 되는 거예요. 그럼 지금이 없는데 제가 오래전에 설교했잖아요. 아니 천국을 안 믿는데 천국 소망하고 천국을 소망하지 않는데 천국을 위해 살아요? 천국을 위해 살 수 있어요? 절대 그건 안 되는 거예요. 그냥 쇼만 하는 거죠, 우리가. 근데 교회 안에서 이 땅에 잘 먹고 잘 사는 것만 강조해 버린다면 그건 여러분 나중에 그 영혼 누가 책임져요? 여러분 절대 속으면 안 돼요. 같은 거예요, 여러분. 연결되는 거예요. 그런 자가 뭐예요? 신령한 몸을 입고 부활의 영광의 신비에 참여하게 되는 거예요. 아니 이 땅에는 대충 살아놓고 죽으면 부활된다? 다 가짜예요. 그래서 오늘에 주어진 우리 육체에 가진 이 아담의 육체를 가진 것도 하나님이 만드셨죠. 근데 범죄했기 때문에 그리스도 안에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서 이제 거듭난 삶으로 뭐예요? 하나님이 원래 창조한 목적대로 또 오늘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끌어 가시는데 우리를 하나님의 선한 도구로 하나님 쓰시잖아요. 여러분 그게 복인데 제가 계속 복에 대한 설교가 결론은 그건데 우리는 땅의 것만 생각한다. 오늘 여러분 기도하시면서 하나님 앞에 여러분 다 기도하고 정말 성령이 이걸 깨닫게 해서 이게 하나가 되도록. 그럼 우리 삶이 여러분 이게 기쁨이고 이게 우리의 행복이고 즐거움이잖아요. 저는 우리 성도들이 그렇게 살다가 진짜 그 부활의 신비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살아야 안 되겠어요? 여러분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